얼굴을 갸름하게 만드는 효과적인 방법 8가지. 얼굴을 갸름하게 만드는 운동을 집에서 꾸준하게 해보자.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고 싶은가? 이 글에서 소개하는 8가지 운동을 꾸준히 따라하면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 수 있다. 특히 이 운동을 집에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한다. 분명 효과가 있을 테니 꼭 따라해보자. 얼굴을 갸름하게 만드는 효과적인 방법 1. 근육 따뜻하게 하기. 얼굴의 근육을 따뜻하게 하자. 어떤 운동을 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막을 수 있다. 등은 최대한 바르게 펴고 앉는다. 아, 에, 이, 오, 우를 명확하고 천천히 발음한다. 얼굴에 따뜻한 느낌이 들 때까지 한다. 2. 턱 들어올리기. 턱을 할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들어올린다. 의자에 앉아 머리를 뒤쪽으로 젖히면 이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. 그리고 입술을 최대한 앞쪽으로 밀고 이 상태로 5, 10초간 가만히 있다가 편안한 자세로 돌아간다. 이 과정을 2, 3회 반복한다. 3. 특정 자세 유지하기. 다음에서 소개하는 자세를 10, 15초간 유지한다. 먼저 팔로 몸을 감싸보자. 그 다음 목을 위쪽으로 뻗어보자. 이때 등은 바르게 편 상태여야 한다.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뻗었다고 생각되면 10, 15초간 깊게 숨을 쉰다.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. 간단한 운동이지만 피부가 처지는 것을 막는 데 효과적인 운동이다. 머리를 똑바로 세우자. 입술 끝을 아래쪽으로 내려 5초간 스트레칭한다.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. 근육이 피곤해질 때까지 이 운동을 5회 반복한다. 4. 의자에 앉기. 네 번째로 소개하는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이다. 등을 바르게 펴고 입술로 연필을 문다. 이때 결코 머리는 움직이지 않아야 한다. 그 다음 연필로 허공에서 이름을 써보자.
잠시 쉬었다가 또 반복한다. 5. 목 근육 운동하기. 이 운동은 목 근육에 좋은 운동이다. 이 운동을 하면 얼굴 윤곽을 정리할 수 있다. 얼굴을 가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. 머리를 오른쪽으로 기울인 다음 어깨와 귀가 닿을 것처럼 최대한 귀를 어깨 쪽으로 내린다. 이때 머리가 움직이는 것을 막는 것처럼 오른쪽 손으로 왼쪽 관자놀이를 누른다. 이 자세를 10초간 유지한 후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도 반복한다. 6. 입술과 볼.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포개 누르고 볼에 공기를 넣는다. 손을 얼굴 옆, 귀와 뺨에 댄다. 볼을 눌러 얼굴 근육을 누른다. 5, 6초간 이 자세로 있다가 휴식한다. 이 운동을 5, 6회 반복한다. 7. 입. 이 운동을 하기 위해 먼저 입을 다물고 입술로 치아를 누른다. 아래턱을 앞쪽으로 움직인다. 얼굴 근육을 사용하여 턱을 누른다. 근육을 풀었다 긴장시키는 것을 10회 반복한다. 8. 턱. 이 운동은 가장 중요한 운동 중 하나이다. 혀와 턱 아래 근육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운동으로 이 글에서 소개한 운동 중 가장 어려운 운동이기도 하다. 두 주먹을 턱 아래에 댄다. 혀를 치아 옆, 입천장으로 민다. 주먹을 위쪽으로 누르면 혀에 저항력이 생길 것이다. 30초간 이대로 있는다. 5초간 근육을 이완시킨다. 이 과정을 10회 반복한다.